유비로 원적외선 컨트롤박스 AS. 피스의 체결이나 청소 상태를 확인한 후 작업해주세요. 1단계 작업 준비. 드라이버 드릴과 일자 드라이버를 준비해주세요. 2단계 구매 시 유의사항. 각 부품에 적혀있는 모델명을 참고하신 후 구매해주세요. 3단계 스위치 교체. 비상 스위치를 구매하여 줍니다. 체결되어 있는 비상 스위치의 체결 방식을 확인 후 분리해줍니다. 스위치 단자대 윗부분을 누르며 분리해줍니다. 스위치 고정대를 풀어줍니다. 구매한 비상 스위치를 단자대 분리 후 체결해줍니다. 스위치 단자대를 체결해줍니다. 스위치 단자의 위치를 확인한 후 체결해줍니다. 4단계 개별 차단기 교체. 개별 차단기를 구매하여 줍니다. 스톱바를 분리해줍니다. 체결되어 있는 개별 차단기의 체결 방식을 확인 후 분리해줍니다. 개별 차단기 아래에 있는 지지대를 밑으로 내려 위 영상과 같이 분리해줍니다. 구매한 개별 차단기를 찬넬에 끼워줍니다. 개별 차단기 아래에 있는 지지대를 위로 올려 고정시켜줍니다. 개별 차단기 단자의 위치를 확인한 후 체결해줍니다. 개별 차단기를 기존 위치에 고정한 뒤 스톱바를 체결해줍니다. 5단계 전자접촉기 교체. 전자접촉기를 구매하여 줍니다. 체결되어 있는 개별 차단기의 체결 방식을 확인 후 분리해줍니다. 체결되어 있는 선 밑에 추가로 선이 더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스톱바를 분리해줍니다. 구매한 전자접촉기를 찬넬에 끼워줍니다. 전자접촉기를 기존 위치에 고정한 뒤 스톱바를 체결해줍니다. 전자접촉기 단자의 위치를 확인한 후 체결해줍니다. 6단계 타이머 교체. 타이머를 구매하여 줍니다. 체결되어 있는 8핀 단자대의 체결 방식을 확인 후 분리해줍니다. 8핀 단자대를 분리해줍니다. 타이머에 있는 고정대를 분리해줍니다. 고정대 양쪽의 날개를 누르며 분리해주세요. 컨트롤 박스에 타이머를 분리해줍니다. 타이머를 컨트롤 박스에 끼워줍니다. 고정대를 타이머에 끼워 고정시켜줍니다. 8핀 단자대를 끼워줍니다. 단자대의 모양을 맞춰서 결합시켜주세요. 8핀 단자대 단자의 위치를 확인한 후 체결해줍니다.
7단계 온도조절계 교체. 온도조절계 단자 체결 확인 후 진행해주세요. 체결되어 있는 온도조절계의 체결 방식을 확인 후 분리해줍니다. 온도조절계에 있는 고정대를 분리해줍니다. 고정대 양쪽의 날개를 누르며 분리해주세요. 컨트롤 박스의 온도조절계를 분리해주세요. 온도조절계를 컨트롤 박스에 끼워줍니다. 고정대를 온도조절계에 끼워 고정시켜줍니다. 온도조절계 단자의 위치를 확인한 후 체결해줍니다. 도장부 온도조절계와 건조부 온도조절계의 교체 방법은 같습니다. 단, 체결되어 있는 단자의 방식을 유의하여 교체해주세요. 8단계 메인 차단기가 내려갈 경우. 메인 차단기의 경우 문제 원인을 특정할 수 없습니다. 피스 체결 점검 및 청소 상태 확인 후 문제가 지속된다면 정진하이테크로 연락해주세요. 이상으로 유비로 원적외선 컨트롤박스 AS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